독학 일본어 초급 사, 오늘은 がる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게요. 자, 새로운 걸 배우는 게 아니고 우리 전에 배웠던 欲しがる, たがる, 그게 왜 그렇게 됐는지, 어디에서 넘어왔는지 그런 마무리가 될 거예요. 자, がる는 말 그대로 제삼자의 뭐 니즈나 감정 이런 표현인데 어, 우리가 다뤘던 거는 사실 이형용사, 欲しがる 별도로 다뤘었죠. 자, 동사는 たい를 붙인 다음에 이를 버려서 たがる 이렇게 해서 동사의 부분 요것도 공부를 했었죠. 따로따로 별도로. 자, 명사랑 나형용사도 있긴 있어요. 근데 사실 많지는 않아요. 많지는 않아서 이걸 메인으로 공부를 했었던 거. がる는 이렇게 명사나 나형용사, 동사에 붙여서 제삼자의 니즈, 감정 이런 것들을 표현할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긴 하지만 주의를 하실 필요가 있는 게 모든 단어에 붙일 수는 없어요. 그래서 많이 쓰는 표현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조금 다뤄볼게요. 자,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으로 나눴을 때 자, 이런 표현이 있죠. 私は今寒いです. 해석하면 저는 지금 춥습니다. 寒い, 우리가 많이 아는 이형용사였죠. 자, 이 인칭에서도 자, あなたも今寒いですか? 당신도 지금 추워요? 자, 이 인칭, 당신 이 경우에도 寒い를 바로 쓸 수 있어요. 자, 삼 인칭의 경우에는 이렇게 써야 되겠죠? 彼は今寒がっています. 寒がる가 되어서 彼は今寒がっています. 그는 지금 추워하고 있습니다. 뭐 직역하자면 자연스럽게 해석하면 그는 지금 추워합니다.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 자, 이렇게 해서 寒い는 寒がる가 된다는 거를 파악하실 수가 있겠죠. 조금 수월하시죠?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기서 단어가 파생이 돼요. 寒がる, 추워하다. 자, や 같은 경우에는 뭐 옛날 말이긴 하지만 뭐 끼쟁이 막 이런 쟁이 있잖아요. 전문가 이런 표현이에요. や가 있으면. 자, 寒がる 동사랑 명사가 합쳐지면 예전에 공부한 적이 있어요, 여러분. 동사의 명사화. 이때는 ます형을 쓴다고 가르쳐 드린 적이 있었죠. 자, 寒がる니까 당연히 寒がり屋. 동사가 명사가 되기 위해서 ます형. 寒がる,寒がります, ます 버리고 寒がり. 거기다가 屋가 붙어서 이거 통으로 명사가 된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추위를 많이 타는 타입. 그러면 추위를 많이 타는 전문가는 이상하잖아요. 그쵸? 이거는 하나의 명사예요. 어, 저 추위 되게 많이 타요. 그런 타입이에요. 이렇게 말하고 싶을 때 私寒がり屋です. 이렇게 하면 돼요. 혹은 뭐 이런 표현도 쓸 수 있어요. 그냥 寒がり 해도 되고 屋를 붙여도 되고 알아두면 좋겠죠?
다시 비교를 해볼게요, 여러분. 자, 私はゴキブリが怖いです. 여러분, 怖い, 무섭다. 고키부리는 코카라차예요, 여러분. 바퀴벌레. 私はゴキブリが怖いです. 저는 바퀴벌레가 무섭습니다. 이인칭 あなたもゴキブリが怖いですか? 당신도 바퀴벌레가 무서워요? 자, 삼인칭 彼はゴキブリを怖がっています. 그는 고키부리를 무서워합니다. 이렇게 자, 怖い,怖がる,怖がっています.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된다는 거. 여러분, 근데 여기서 하나 의문이 들 수도 있어요. 자, 조사를 보세요. 가, 가, 오, 怖がる, がる를 붙이게 될 때는 반드시 조사가 오가 들어와 줘야 된다는 거 포인트. 자, 요것도 명사가 탄생되었어요. 怖がる, 뭔가를 무서워하다. 야가 다시 붙어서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怖がる는 일 그룹이기 때문에 怖がる,怖がります, 怖がり. 그래서 怖がり屋. 자, 뜻은 당연하겠죠? 겁이 많은, 무서움이 많은 타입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怖がり屋. 놀릴 때 쓸 수 있겠죠? 넌 참 怖がり屋구나. 뭐 이런 식으로. 자, 이것도 야를 빼도 돼요. 야를 빼고 써도 되고 뭐 넣어도 되고 둘 다 명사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동사의 명사화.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는 거. 자, 다시 한번 일 인칭에서 私は今暑いです. 저는 지금 덥습니다. 暑い, 덥다. あなたも今暑いですか? 당신도 지금 더워요? 이런 표현. 자, 삼 인칭은 당연히 彼は今暑がっています. 그는 지금 더워합니다. 이런 식으로 暑い,暑がる. 자, 마지막으로 私は嫌です. 여러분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嫌. 자, 저는 싫습니다. 참고로 嫌い다가 있고 嫌だ 이런 표현도 있어요. 그래서 嫌です. あなたも嫌ですか? 당신도 싫어요? 이렇게 삼 인칭은 彼は嫌がっています. 그는 싫어합니다. 이렇게 嫌だ, 嫌がる 이렇게 넘어갈 수 있다는 거. 여러분, 예문에 이형용사가 더 많은 이유는 실제로 이형용사가 더 많기도 하고 가루에는 이형용사가 좀 많이 붙기 때문에 그렇게 되었다는 거. 그렇다고 해서 나형용사가 아예 없진 않아요. 이런 식으로 嫌だ, 嫌がる, 나형용사도 있다는 거. 확장을 조금 해볼게요. 확장. 여러분 참고만 하세요. 자, 彼は猫を可愛がっています.可愛い, 귀엽다. 거기서 넘어온 거예요. 彼は猫を可愛がっています.
그는 고양이를 귀여워합니다. 삼 인칭. 자, 私は猫可愛がっています. 여러분 이런 표현도 있어요. 私は猫可愛がっています. 저는 고양이를 귀여워합니다. 여러분 어때요? 자, 可愛がる. がる는 삼 인칭만 되는 건데 어, 私면 일 인칭인데 이건 틀린 거 아닌가요? 자, 사실은 돼요. 쓸 수 있어요. 객관적인 관점에서 표현하고 싶으시면 がる를 붙여서 일 인칭에도 가능하긴 해요, 여러분. 자, 그럼 여기서 또 의문이 들겠죠? 자, 私は猫が可愛いです。私は猫を可愛がっています。 자, 한국말로 보시면 저는 고양이가 귀엽습니다. 저는 고양이를 귀여워합니다. 한국말로도 조금 차이가 있잖아요. 뭐 이 정도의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がる는 여러분 조사, 조사는 주의해야 되겠죠? 猫が可愛い,猫を可愛がっています. がる는 반드시 뭐 인칭에 상관없이 を가 들어와 줘야 된다는 거, 그쵸? 이거는 주의하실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자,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欲しがる, たがる, 그 다음에 がる까지 이 세 개는 세트로 공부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고생 많으셨고 저는 또 찾아오겠습니다.